예, 2025년 12월 8일 저녁 밤 지금 12시 한 45분이 되겠습니다. 음력으로는 10월 19일이고요. 오늘 환국문명학술원 390번째 강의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요즘 뭐 이렇게 딱히 <clears throat> 책을 보면서 공부하는 것은 없고, 또 요번 주가 또 이 제가 감기 기운이 좀 있어 가지고 조금 몸이 또 좋지 않았던 그런 시기여 가지고 이제 목소리가 조금 잠기긴 했지만 그래도 가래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다 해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환국문명학술원 이 학문 판매상으로서 제가 또 기본적으로 해야 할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 잠을 좀 자고 2시 45분에 제가 이 유튜브를 켜게 됐는데요. 오늘 제가 이렇게 요즘 지금 방금 제가 적어 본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저는 <clears throat> 2017년 5월 달에 대구에 공부하고 계시는 박민우 선생님을 통해서 또 제가 골장의학을 연구하는 입장에서 수소문해서 우리가 이 강산 박사님하고 알게 됐는데, 그 이후에 지금 저 앞에서도 있는 뭐 종합실담학 주석사전이라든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 사라진 무제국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책들이 지금 현재도 있는데요. <clears throat> 또 요즘 제가 이렇게 보고 있는 요런 책들이 그렇고요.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뭐 지난 한 햇수로 한 10년째 되니까 저도 나름대로 이제 좀 구력이 붙었다고 봐야죠.
뭐 단 하루도 그러지 않고 꾸준히 생각하고 고민하고 또 현실 정치에 대해서 투쟁하면서 왔다고 생각하는데요. 또 원래는 2025년 1월 달에는 또 1월 21일 날은 우리 아버지가 또 돌아가셨기도 하고 해서 이번 2025년이 또 윤석열 쿠데타, 윤석열 탄핵, 또 대통령 선거, 2025년 6월 3일 이재명 대통령 당선, 국민주권주의 탄생, 이런 여러 가지를 우리가 이제 겪으면서 저도 지난 10여 년의 시간들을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요. 이 공부를 하는 사람에게서 꼭 필요한 것은 처음의 마음가짐이 변함이 없어야 된다. 이런 것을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가 있고, 또 학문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뭐 박사니 뭐 사자 돌림이니 교수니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목사니 스님이라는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공부하는 사람이라는 거. 공부하는 사람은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공부하는 사람을 한마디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 저는 두 딸에게도 이야기하고 주변에도 이야기하지만 공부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것이다. 또 제가 이렇게 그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좀 조악하지만 이렇게 꾸준히 올리는 것도 또 내가 알고 있는 것을 한 사람이라도 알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으로서 제가 카톡도 좀 올리고 또 이렇게 유튜브도 찍고 하는 것은 저는 학문 판매상이다. 예, 쉽게 말해서 학문 장사꾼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율곤 이중재 선생님이라든지 공우 강산 박사님이라든지 자연과학 세상의 박문호 박사님이라든지 황태현 박사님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 인사이드 처장으로 가 계시는 <clears throat> 최동수 박사님이라든지 김누리 교수님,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리 문성수 선생님, 뭐 이런 분들이 저희 스승이 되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학교에서 아니면은 기타 어떤 그 동문으로 또 문중으로 이렇게 사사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공부하고 싶은 분야 영역에 찾아 들어가서 거기에서 얼마든지 정보를 공유하면서 혼자서도 공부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도 <clears throat> 저희의 공부하는 여정 속에 박용수 선생님도 계시죠. 박용숙 선생님도 계시고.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하면서 오늘날까지 우리가 대구에 계신 박민우 선생님으로부터 뭐 박인수 선생님으로부터 이런 훌륭한 책과 생각과 사상, 또 소지섭 김재섭 선생님도 계시고 소남자 김재섭 선생님도 계시고 이런 훌륭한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clears throat> 학문 판매상으로서 제가 지난 10여 년간의 여정을 설명해 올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